오늘도 드라이에이징 책 관련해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책입니다. 소고기 건식 숙성육 생산을 위한 품질 및 위생관리 가이드입니다. 국립축산과학원에서 발간을 했어요. 소고기의 비선호 부위 드라이에이징에 초점이 맞춰 있기 때문에 훨씬 난이도가 높죠. 왜냐하면 등심이나 안심을 숙성해가지고 맛있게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죠, 상대적으로. 근데 뭐 설도나 앞다리나 우둔이나 이런 어, 비선호 부위, 스테이크나 구이로는 잘 먹지 않는 부위를 드라이에이징을 해서 상품화 시킨다는 그런 목표 하에 연구를 한 걸로 알고 있고요. 삼 년 이상을 한, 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단일 프로젝트로 이렇게 오래 연구를 했고, 그 연구에 대한 보고서를 이 가이드라인이라는 책자로 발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네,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출간돼 가지고요. 비교적 드라이에이징 쪽에서는 최신 서적이에요. 그리고 어, 국책기관에서 발표한 최초의 건식숙성 가이드 서적입니다. 드라이에이징을 하면서 어, 개인적으로 궁금했었던 의문들을 많이 해소를 한 게 있어요. 예를 들면 어, 드라이에이징은 수분을 날렸는데 왜 이렇게 촉촉할까 고기가? 뭐 이런 의문이 있었고요. 고기 겉에 표면에, 건조 표면에 낀 그 미생물들이 있는데 이 미생물들이 도대체 뭘까? 안전한 걸까? 어, 이런 의문들을 더욱더 과학적으로 풀 수 있게 도와준 책이다. 그렇게 좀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챕터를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챕터는 쇠고기 숙성 기술이에요. 숙성 기술에 대한 것과 그다음에 건식 숙성육에 대한 연구 현황, 다른 논문들 분석이 좀 돼 있어요. 두 번째는 건식 숙성육 생산 가이드입니다. 이런 숙성 시설, 원료육 선택, 그다음에 건식 숙성하기, 그다음에 포장 보관하기, 취급 주의사항, 모든 공정이 망라되어서 생산 가이드가 되어 있고요. 세 번째는 어, 품질 특성입니다. 건식 숙성육에 대한 뭐 미생물 분석도 하고요, 육질 분석, 수분, 영양 분석 이런 것들을 한 자료들이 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쇠고기 건식 숙성육의 생산 위생관리인데요. 어, 위생관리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. 위생관리 중에서도 미생물에 대한 부분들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간단히 소개를 해드릴까요? 일단 일 장 숙성 기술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, 쇠고기 숙성 기술의 일반적인 것하고 해외 논문 사례들이 있어요. 그래서 뭐 논문 사례들 중에서는 약간 충돌하는 것들이 있긴 한데 숙성의 방법들이 다 제각각 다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는 거고, 어떤 의문이 들 적에 그 논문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생산 가이드인데요. 모든 공정이 다 돼 있어요. 예를 들면 드라이에이징에 대한 가이드를 보면은 이제 온도나 습도나 바람에 대한 거 정도가 나오고, 네, 포장을 뜯고 하는 숙성이다 이 정도잖아요. 근데 이 책에는요, 일단 시설 부분이 되어 있고, 입고하고 건식 숙성하는 거, 그리고 건식 숙성이 완료된 이 생산품을 포장하고 보관하는 거, 유통기한 설정하는 거, 이런 공정들이 다 돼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그냥 보면은 설명도 길지 않고요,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어, 내용이 굉장히 깊어요. 여기 보면은 유통기한을 진공 포장을 했을 경우에 한 칠 일 정도에 소비하는 것이 좋다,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진공 포장을 해서 보름도 괜찮고 한 달도 갑니다. 고기가 상하지 않아요. 근데 여기서는 칠 일이라고 얘기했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이유는 아, 드라이에이징을 해보고 유통을 해본 사람은 알 수 있습니다. 한 십오 일 정도가 넘어가면은 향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거든요. 그걸 느껴요. 한 십오 일 정도 넘어가면. 그래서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가이드라인도 이, 삼 일 내에 고기를 판매하고 소비한다는 게 판매의 가이드라인 같은 거였어요. 근데 이 책에 보니까 일주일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일주일 이내에 소비하는 게 좋다라고 하는 것은 어, 드라이에이징의 향이 좀 줄어드는 기간을 정확히 알고 수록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, 이렇게 간략하게 되어 있는데 한 줄 한 줄이 좀 고민을 하고 연구한 결과가 들어가 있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세 번째는 품질 특성이에요. 이제 숙성 조건에 대한 고기 품질의 변화가 있고요. 어, 수분 함량이나 수분 활성도, 육색, 그 다음에 균수, 뭐 수율, 전단력 이런 자료들이 있는데 드라이에이징을 홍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요, 등심 같은 경우에 전단력, 그러니까 연도가 거의 두 배가량 늘어나요. 육십 일 숙성했을 때. 어, 드라이에이징이 더 부드러운 고기다라는 거를 홍보할 적에 정확한 수치로 어, 나온 데이터들이 있으니까 이런 데이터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 진짜 좋았던 거는요, 콜라겐 타입의 변화예요. 그 고기의 육질의 변화 말고 그 결체 조직, 그 연결하는 조직인 그 콜라겐이 있거든요. 암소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근육 안에 그런 콜라겐 타입의 결체 조직 같은 근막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숙성을 해서 부드럽게 할 것인가가 되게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예요. 근데 이런 부분들은 어떤 논문에서도 보지 못했는데 이 보고서에서 이 콜라겐 타입의 변화를 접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드라이에이징 숙성에 있어서 지방이나 그 단백질 부분 말고 이런 연결되는 결체 조직도 염두를 해줘야 된다. 예, 이런 의견들이 어, 되게 중요하게 와닿았습니다. 어, 네 번째는 건조숙성육의 위생관리인데요. 건조숙성육의 위생관리에 대한 전반도 있어요. 전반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건조숙성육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미생물에 대한 겁니다. 그래서 이 챕터에서는 미생물에 대한 거를 굉장히 많은 부분을 할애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정말로 많은 미생물의 명칭이 나오는데요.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도 여기에 나오는 미생물 이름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드라이에이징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한 번씩은 듣게 되고, 어, 숙성에 관여되는 균들이 이 책에 잘 나와 있으니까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. 좀 권해드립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책 리뷰는 끝났고요. 좀 마무리를 해볼게요. 자, 숙성 방법은요, 각자가 터득을 해요. 터득을 하고 자기가 어떤 방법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다른데, 어, 이 책에는요, 어, 숙성, 드라이에이징에 대한 여러 가지 분야가 정확히 틀이 잡혀가지고 망라가 되어 있습니다. 우, 우리가 숙성, 숙성 기술을 개발을 하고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연구할 적에 어떤 틀로 연구를 하면 되겠다, 어떤 틀로 정리를 하면 되겠다, 이거를 정확히 알 수 있는 책이에요. 그리고 그거에 대한 기본 데이터도 그리고 연구 방법도 나와 있습니다. 음, 아쉬운 점은 삼 년 정도의 연구 결과가 망라가 된 거잖아요. 한 백이십 페이지 정도의 글로 그냥 가이드라인 정도로 표현하다 보니까 이 근거가 좀 자세하게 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모자란 게 있습니다. 어쨌든 드라이에이징 제품을 생산하는 가이드라인으로는 굉장히 어, 좀 좋은 책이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제품을 개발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떻게 쓰일까요? 이 부분이요, 어쨌든 판매를 위해서는 스토리가 필요한데 과학적인 스토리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근거로서 작용을 하니까 이 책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깊고 쉬운 드라이에이징, 디비지 드라이에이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